<laughs> 지금은 오전 일곱 시입니다. 많이 추운 날씨네요. 실내 온도 육 도, 어, 바깥 온도는 십 도, 영하 십 도. 아, 아저씨는 상관없습니다. 그렇게 뭐, 여튼간에. 고양이들이 걱정이 많이 되네요. 이불 속에 예쁜이랑 똘망이가 들어가 있고요. 지금은 영하 십일 도, 실내 온도는 영상 육 도입니다. 이놈도 이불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네. <laughs> 뭐 개가 추위를 이렇게 많이 타. 이리와. 사랑아, 아빠랑 같이 눕자. 이리와. 어. 응. 사랑이는 꼭 아저씨 가슴에서 잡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오전 일곱 시. <laughs> 아, 옆구리 건들지 마. 차. 네 코가 너무 차. 춥다. 보일러 틀어 말하네.
뭔 개가 사람보다 더 추워해? 니들 때문에 문 열어놨는데. 응. 영하 십일 도. 아, 근데 바람도 엄청 불어, 밖에. 어, 자. 아홉 시까지 자자. 어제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지더니 화장실 안에 둔 얘네들 물까지 꽁꽁 얼었네요. 못 먹을 정도로. 아, 아, 지금도 영하 십삼 도 맞네? 아니구나. 새로 고침을 눌려줘야지 지금 날씨가 나와가지고 지금은 바깥에 영하 일 도, 밤에가 영하 십삼 도였고. 그럼 바깥에 좀 한번 나가볼까? 근데 완전 빙판이던데? 근데 하루에 한 번은 나가봐야지. 영하 십삼 도면은 방 온도가 한 칠 도, 팔 도 밖에 안 돼서. 사랑아, 똘망이 예쁘나?
아이고 내 새끼들. 니들 덕분에 아빠 따뜻하게 잤어. 우리 사랑이는 아빠 가슴 쪽에서 잤고, 이놈들은 아빠 다리 밑에서 잤고. 고마워. 아빠 따뜻하게 자게 해줘서. 방풍막이 하나를 거쳐서 방으로 또 하나가 막혀있고, 하나를 거쳐서 또 화장실에 간 게 막혀있는데, 이렇게 깡깡 얼고 저 변기도 얼었습니다. 에휴, 이게 다 빙판입니다. 아, 힘들어. 이거 갖고 오려면 너무 힘들어. 고양이 왔어? 내비둬, 고양이. 아빠 목소리 듣고 왔구만. 사료가 떨어져 밥그릇에 없으니까 이놈들이 이렇게 물어 뜯었어요. 먹으려고. 아, 힘들어. 아, 세탁기도 안 들어가요. 세탁기에 그 호스에 그 수도꼭지에 꽂아놓은 호스 안이 얼어가지고. 에, 이놈들 물은 갈아줬고, 고양이가 문제인데, 아, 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어서 좀 쉬려고. 다리가 너무 아프니까. 아, 이게 다리 아픈 게 해마다 더 심해져 갈 텐데 겨울이면 특히 더 심할 거고 큰일이다. 고양이 왔어요. 고양이 밥 달라고. 하지마! 하지마, 똘망아. 사랑아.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게 기특하죠? 하지마, 복순아. 고양이한테 하지마. 통조림 달라고 온 거야. 이리와, 니들은. 자, 고양이 신경 쓰지 말고, 안아. 안아. 누구냐? 안아. 안아, 복순이. 고양이 밥 주러 가야지. 니들은 간식 먹었잖아. 아빠는 콜라 마시고, 고양이는 아무것도 못 먹었으니까 사료는 먹었겠지. 고양이한테 갔다 오자. 니들은 방에 있어도 돼. 쓰레기도 내놔야 되고. 방 안에 쓰레기 봉투가 이렇게 있으면은 안 건드려요. 근데 이 쓰레기 봉투를 밖에다 내놓으면 이 새끼들이 다 건드려 놔가지고 항상 이렇게 방 안에 쓰레기는 스티로폼 박스나 내놓자. 아, 힘들다. 근데, 근데 더 늦으면은 아빠가 추워서 밖에서 고양이 밥 주기가. 여하튼간 다 먹었네요. 이놈들은 아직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런데 와서 먹긴 먹나 봅니다. 잠을 자는지 안 자는지는 모르겠어요. 빨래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담요를 작은 걸로 바꿔줄 수가 없네요. 수도가 얼어서 그냥 또 요 위에다 놓고 가, 들어가겠습니다. 어추워 씨. 어저께는 하나가 얼어가지고 여기다 놔줬었는데 오늘은 그냥 다 방석 위에다 올려놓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얼룩이 왔습니다. <laughs> 먹어? 방석 때문에 방석이 바뀌어가지고 잘 안 와요. 노랑이 얼룩이 자. 쓸데없는 짓을 했나보다. <coughs> 아, 발 뒤꿈치가 안 나서 아, 걷는 것도 문제가 있는데 얼어서 빙판이라 눈만 있으면 아저씨가 이렇게 쓸어서 길을 만들면 되는데 위에서 낙숫물 떨어지는 것처럼 위에 지붕에 눈이 녹아서 떨어진 게 얼음이 돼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조심스럽게 걸어다니는 수밖에. 너무 긴장을 하니까 어깨가 아파. 어깨에 근육이 뭉쳐버려가지고. <laughs> 얼룩이가 살아있네. 한 이틀 또 안 보여서 걱정했는데 추위가 빨리 끝나고 저놈들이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습니다. 추위 너무 추워서. 아주 빨래가 돼야지. 저놈들 방석을 얼른 말려가지고 방 안에다 놓고 말려서 저 큰 거를 빼고 그걸 넣어주면 이젠 케이지 안으로 쏙 들어갈 텐데. 에이, 정말 마음대로 되는 게 왜 하나도 없냐. 택배도 시켜놓은 게 좀 있는데 왔는데 가지고 나가기가 너무 힘들다. 여름 같으면 힘들어도 갖고 와, 들어왔어야 되는데 지금 뭐 상하진 않겠지. 다 먹는 걸 시켜가지고 국 끓여 먹으려고 미역국 끓여 먹으려고 소고기 시켰는데, 그리고 무슨 국 같은 것도 시킨 것 같은데 얼지 뭐 녹진 않겠지. 예쁘나, 너 혼자 침대 위에 올라와 있어?
아, 눈까지 다 끌고 들어와버렸네. 아, 힘들어. <laughs> 아, 어깨 쭉 떨어져 나갈 것 같다. 긴장을 너무 해서. 에, 이게 국거리라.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이따가라도. 하지 마! <laughs> 이거 뭔지 알겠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. 아유, 죽겠다. 다 치웠다. 방도 다 닦고. 힘들다. 오늘 하루 종일 힘드네. 이런 걸 샀네요. <laughs> 아저씨가 나이 먹어가면서 애들 입맛으로 변하는지 어쩔 때는 사탕도 먹고 싶고, 아마 술이 얼큰했을 때 시켰을 것 같네요. 맨정신으로 <laughs> 안 시키는 것도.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었던 모양이다. 아저씨가 시켜놓고도 뭘 시켰는지 몰라요. <laughs> 아나, 아빠가 먹는 건 다 먹고 싶지? 사랑이, 사랑이 안 먹었잖아. 먹었잖아, 너는. 또 망아. 응, 복순이. 복순이 항상 어른이니까 두 번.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? <laughs> 영하 삼 도. 또 슬슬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한다.
아나 이 새끼야. 그렇게 맛있어? 옛날에 리트리버도 아이스크림 참 좋아했어. 맛있다. 아, 이게 작년 여름에 먹어보고 처음 먹어보네. 작년 여름에, 작년이 아닌가? 재작년인가? 복순이 있을 때 한번 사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메론바 사 먹었지. 참 살기 좋다. 아이스크림도 인터넷으로 시켜 먹고. 항상 세 놈은 여기고 복순이 저기고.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한 통을 다 먹어버렸더니, 물론 이놈들이 반은 먹었지만 배불러 죽겠어요. 아, 아, 아. 예쁜이 밑에 있어? 된장찌개 김치랑 멸치볶음이랑 해서 오늘의 한 끼를 먹어보겠습니다. 배불러요. 근데 지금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서. 잘 먹었습니다. 이제 귤이나 까먹어야 되겠다. 잘 먹었어? 니들? <laughs> 어, 배불러. 아, 수도가 녹아서 빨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고양이한테 그 큰 방석 빼놓고 이거 다시 깔아줘야 되겠어요. 케이지 안에 들어가서 잘 수 있게. 바바바바바바바바. <laughs> 왜 아빠가 춤추면 흥분해? 노래 부르면 싫어하고.
어휴, 귀염둥이들. 아유, 아파 이 새끼야. 손톱으로 긁으면. 딩가딩가딩 딩가딩가딩. 오이구야. 왜 아빠보다 더 좋은 집으로 니들이 안 간, 못 갔는지 알아? 니들이 어딜 가면 새끼를 낳거나 수술비가 들어가잖아. 그래서 사내들만 전부 다 분양됐어. 아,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 처음 알았어. 돈 들어갈까봐 강아지 입양을 안 한다는 건. 그래서 암놈들이 그 고스란히 남았어. 얼마나 귀여운데. 난 순놈보다 훨씬 나은데 니들이. 암놈만 있으니까 수술 안 해도 되잖아. <laughs> 우리 복순이만 수술했지. 수술비가 꽤 많이 나오더라. 시켜봤더니. 뭐 다 구독자님들이 도와줘서. 아빠도 얼마 안 들어갔어. 호떡 달라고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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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예쁜이 다 줬다 이제. 오늘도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움직이고 해서 다리에 통증이 심하네요. 이게 통증이 너무 심하면 사람이 조금 무기력해져요.
너무 통증이 심한 게 오래 가면은 아, 내일 아침에 눈을 안 떴으면 좋겠다. 그냥 이대로 가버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죠. 통증이 쓰러지고 나서 한 삼 년 후부터 시작됐는데 일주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씩 있었어요. 근데 지금 아저씨가 쓰러진 지 십이 년째 돼가는데 십이 년? 십삼 년? 아, 통증이 한 번 시작하면은 막 일주일, 길게는 한 달까지 가니까 못된 생각이 많이 들죠. 이놈들이 있어서 다행입니다. 아저씨를 잡아주거든. 통증이 심한 날은 우울증까지 와가지고 힘들죠.